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연속함수의 성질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요. 수학은 뭐다? 정의이고 약속이며 생각하는 학문이다. 절대 잊으면 안 되겠죠. 자, 연속함수의 성질인데 여기 보면 두 함수 fx, gx가 x equal a에서 연속이면 다음 함수도 x equal a에서 연속이다 라는 얘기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 함수 fx에다가 k배를 했어요. 이 k는 상수가 되겠죠. 그러면 이 k배가 된 상수배를 한 만큼의 이 kfx도 이 함수도 보다 연속 함수가 된다는 거고, 이번엔 또 이 fx하고 gx하고 두 함수 있죠? 그걸 더하거나 빼더라도 그 함수 자체도 연속이 된다. 어느 점에서? X equal a에서. 알겠죠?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점에서 연속이면 그 함수 전체가 다 항상 이렇게 연속이라는 거예요. 그 점에서만큼은. 알겠죠? 두 번째, 세 번째. 두 함수를 곱했어요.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 x equal a에서 연속이다. 알겠죠? X equal a에서 연속인 함수끼리 곱해도 그 점에서 연속이다. 그런 뜻입니다. 이게 다. 이번엔 나누어도 된다는 거죠. 다만 분모가 0 나오면 안 되겠지. 이게 기초 중에 기초라고 있어요. 그래서 g가 a가 될 때, 다시 말하면 그 점이 a라고 아까 했죠. 그런데 그 점에서 0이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것만 빼고 나머지는 전부 다 연속이 된다라고 하는 얘기죠. 알겠죠? 자, 그럼 참고로 여러분들이 하나 봐둘 게 있어요. 자, 여기서 확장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꼭 알고 넘어가야 될 게 하나 있거든요. 바로 상수함수 있죠? 상수함수와 y equal x라는 함수 있죠? 이것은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 있는 1번 그리고 2번의 뭐가 있느냐면 이거의 fx 더하기 gx입니다. 합이죠. 두 개 합, 다 두 함수의 합. 그리고 3번입니다. 3번은 뭐지? 두 함수의 곱이죠. 요거에 의해 다항함수를 만들 수가 있죠. 그래서 다항함수 fx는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계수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an, 다시 말하면 n제곱의 계수를 an 플러스 an-1의 xn제곱, 이런 식으로 하나씩 차수가 낮아지고 이 계수도 바뀌겠죠? 각 계수에. 그래서 쭉 내려가서 마지막에는 어떻게 되죠? 더하기 a의 1 그리고 x1제곱 더하기 a0로 끝나겠죠. 자, 이와 같은 다항함수도 어떻다? 모든 실수에서, 모든 실수 x에서 뭐다? 에서 연속이다. 이거 겁나게 중요한 겁니다. 반드시 알고 있도록 하세요. 여기는 an, an-1, 점점점, a1, a0는 전부 다 뭐라고? 계수를 의미하기 때문에 상수입니다. 상수. 이래서 모든 실수 x에 대해 연속이다. 다항함수는 요게 핵심이 그거예요. 얘들은 상수고 얘네들은 전부 다 이 다항함수는 모든 실수에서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다. 엄청 중요한 거니까 반드시 알고 있도록 하세요. 알겠죠? 아, 그러다 보니까 이 유리함수 있죠. 유리함수가 뭐지? 이렇게 분수꼴로 나타내는 거 있잖아요. 위에 분수 유리함수 써줄까요? 유리함수 gx분의 fx 뭐 어떻다?
얘가 0만 안 나오면 되죠. 다시 말하면 gx가 0이 아닌 요거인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다. 너무나도 중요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알고 있도록 하세요. 이게 다예요. 연속함수의 성질, 이게 전부입니다. 이거 갖고 계속 응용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알고 있도록 하세요. 그래서 다항함수는 기본적으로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고, 유리함수도 분모만 뭐만 아니면 0만 아니라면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다. 알겠죠? 자, 관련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비상교과서고 페이지는 36쪽입니다. 예제 1번 두 함수 fx, gx 여기에서 gx분의 fx의 연속성을 조사하라. 자, 이거 유리함수죠? 오케이. 자, 솔루션. 그런 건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갖다 대입하면 돼. gx분의 fx는 gx가 이거니까 대입을 해서 x제곱 빼기 x분의 그 다음에 x 플러스 3 쓰면 되죠? 이렇게. 여기에서 이제 요거 인수분해 되죠? 그러면 x 곱하기 x 빼기 1분의 얘는 x 플러스 3 되죠? 자, 유리함수 같은 경우 앞에서 금방 바로 있잖아요. 분모가 0인 경우만 빼면 모든 x에서 연속이라고. 따라서 x가 0이 아니고 또 x가 3이 1이죠. 1도 아닌 이거 이거 요거인 모든 실수죠. 실수 x에서 연속이다 라고 쓰면 정답이 되겠죠. 알겠죠? 요거를 써가는 과정은 어떻게 된다고요? 분모가 0만 아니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예제 1번 됐고요. 다음 문제 밑에 것도 봅시다. 이제 1번입니다. 두 함수 fx, gx에 대해서 다음 함수의 연속성을 조사하라겠죠? 1번 같은 경우는 요거 다항함수죠? 얘도 다항함수죠? 그러면 솔루션 보세요. Fx하고 gx 더해주면, 자, fx 더하기 gx는 더해주면 이거 2차하고 1차 더해주니까 그대로 써줘 보세요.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x 플러스 1이죠? 그러니까 그쵸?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이게 이거 x 플러스 2 플러스 x제곱 빼기 1이니까 그쵸? 자, 이거 다항함수죠? 따라서 다항함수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에요. 그래서 얘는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라고 써주면 돼요. 연속성을 조사하라고 했잖아. 그쵸? 다항함수니까. 자, 얘는 어떻게 할까? 얘 유리함수죠? 위에랑 똑같은 문제죠. 그래서 솔루션 그대로 써주면, 자, 보세요. gx분의 fx라는 것은 다시 한번 써주면 x제곱 마이너스 1분의 x 플러스 2죠? 근데 얘는 이제 인수분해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x 빼기 1 곱하기 x 플러스 1분의 x 플러스 2가 됐죠? 분모가 0 나오면 안 되잖아. 그래서 얘는 답을 뭐라고 써주면 됩니까? 따라서 x가 마이너스 1이 아니고 또 x가 1이 아닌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다 이렇게 써주면 정답이 되는 거예요. 유리함수 같은 경우는 분모가 0 나오면 안 되니까 갖다 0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분모가 0이 되는 경우만 제외시키면 특별한 문제 없이 여러분들이 어려움 없이 다 해결할 수 있다. 그리고 다항함수는 뭐 분모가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분모가 변수가 없기 때문에 변수가 있는 건 이렇게 되는 것은 유리함수고, 그래서 이런 걸 뭐 쉽게 여러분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됐죠? 오케이. 이렇게 해서 연속함수의 성질도 끝냈습니다. 수고했습니다.